식탁에 앉으니 간식을 주는 줄 알고 좋아하는 채아. 하지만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직감한다.
채아야, 드라이아이스라는 거 본 적 없지? 이게 드라이아이스라는 거야.
채아는 처음 보는 물건에 매우 조심스러운 편이다. 요상한 현상과 아빠, 엄마의 반응을 같이 살피는 채아.
오이, 뭐야 이거? 오이, 오이, 이거 뭐야?
우는 거 아니야?
음 음 하면서 나름대로 저항을 해본다.
고문인가?
어때, 채아야, 신기하지 않아?
자, 이렇게 만져봐.
엄마, 아빠가 신나 보여서 조금은 더 참아본다.
와. 와, 이게 뭘까, 채아야?
채아야, 어때? 혹시 엄마 아빠만 신났니?
간식 주는 줄 알고 좋아했다가 봉변만 당한 채아.
채아 표정, 이게 멍미.
적당히 라는 걸 모르는 아빠, 엄마. 이제 그만하고 싶은 채아.
아빠한테 해보자. <laughs> 오, 채아, 이거 신기하지 않아?
더 이상 반응할 힘도 없는 채아. 채아는 결국 울음이 터져버린다.
알았어. 그만하자, 우리.
그만하자면서 한 번 더 호호 부는 아빠.
그래, 드라이아이스 끝. 안녕.
이렇게 아빠 엄마만 즐거운 드라이아이스 체험이 끝난다.
채아야, 고마워.